제가 사실 잘 몰랐는데 저랑 같이 러스트를 하셨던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아니 나는 몰랐어. 우리 팀이 되게 고인물이라는 거를 아예 모르고 있었어. 일단 해머티엘님, 타르코프, 고인물. 시랭님, 타르코프, 고인물. 댕규님, 타르코프, 고인물. 여기까진 내가 알아. 왜냐면은 나는 타르코프를 하니까. 그리고 램짱님도 알아. 레식 영상 많이 봤거든. 살구, 대박의 고인물. <laughs> 김나성. 아, 닭던. 고인물. 아, 건전인가? 그냥 김나성이라고 적자. <laughs> 카레님, 러스트 고인물. 콩비니님, 콩비니. 그래서 이렇게 아는데 순포스님이랑 내가 00231님을 몰랐거든, 원래. 그냥 아예 몰랐어. 아예 몰라가지고 뭐 FPS 하는 사람이래. 그래서 뭐 FPS 하는 사람이구나. 내 친구들도 알더라고. 내 친구들이 이제 FPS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막 알려주더라고. 러스트를 하다가 잠깐 이제 러스트 방종을 하고 좀 쉬려고 친구들 있는 디스코드 방 갔는데 그 친구들이 우리 러스트 방송을 챙겨보더라고. 그래서 러스트 방송 보는구나. 나 우리 팀에 순포스님이랑 00231이라는 분이 계시대. 그러니까 모잉아, 너 그 사람 누군지 몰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응, 그게 누군데? <laughs> 나한테 갑자기 그 배틀필드 영상을 몇 개를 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봤어. 봤는데 우리나라에서 헬기 진짜 운전 잘하는 사람이다 막 그러는 거임. 거의 그 분야 탑이라고. 와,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그 다음에 이제 00231님도 모르니? 그래서 응, 누군데? 저분도 배피람? 그러니까 아니 00231을 몰라? 이 사람 진짜 에임 천재야! 그러면서 나한테 그 타르코프 영상을 하나 보내주더라고. 근데 권총만 들고 댕기시는 거야. 근데 권총으로 다 잡음? 왜 이 사람 권총 들고 댕겨? 왜 권총 들고 다 잡아? 하니까 그냥 총 들면 재미없다고 권총만 들고 댕긴대. 아니, 총 들면 재미없다고 권총 들고 댕기면서 사람들을 저렇게 학살한다고? 정말 무서운 사람 아니야? 그래서 보고 나서 와, 우리 팀 진짜 <laughs> 무서운 사람들이었구나.
아 진짜. 그래서 이 영상을 본 다음부터 우리 팀한테 말을 못 걸겠는 거임. <laughs> 그러고 나서 러스트 하다가 이제 콩비니님이랑 얘기를 했단 말이야. 콩비니님이랑 나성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콩비니님이 연예인이었대. 아, 나는 그냥 <laughs> 걔 잘생긴 사람인 줄. 유명했다고. 아 진짜? 그래서 연예인이셨어요? <laughs> 아이 진짜. 그러니까 나성님이 몰랐음? <laughs> 이래서 어! 몰랐지? <laughs>